아, 이게 계단으로 가야겠다. 입이 좀 더러울 수도 있는데. 그치.
오, 거실 훨씬 넓어졌네.
그치, 훨씬 낫지.
이게 훨씬 낫다, 진짜.
그래서 방 안 쓰니까. 여기가 애기 옷장이자 내 옷.
나중에 애기 자라면 여기서 애기 방이에요?
그냥 뭐 나중에 그렇게 되지 않을까?
요즘에 헬스는 아예 안 해요?
헬스 가끔 하지, 집에서. 홈트 하지, 홈트. 잠깐 꺼.
<laughs> 오,
나쁘지 않지 않나?
뭔가 50대 몸 좋은 아저씨 같다.
근데 이건 좀 나으면 그렇다.
<laughs>
보통 집에 오면 이렇게 딱 옷을 딱 갈아입고 손발에 난 무조건 먼저 씻어. 잠깐 변소 좀. 옷 좀 나 좀 갈아입어야겠다.
방금 갈아입었잖아요.
좀 너무 누추해 보여.
아까 그 명품 산 거 입어요.
아, 맞다. 명품 시청 한번 해야겠다. 명품이
아, 새 거예요?
거의 새거. 탭. 진짜. 아, 근데 색깔이
병아리 같은데?
너무 오렌지색이라서 샀는데, 씨. <laughs> 좀 작은 것 같은데? 아, 씨. <laughs> 존나 재당근이다. 아, 최악이다. 또 패션에 관심이 많아서 집에 딱 오면은 애기가 보통 이렇게 여기에서 놀고 있고 나는 이제 딱 오늘 마침 처가 갔어. 그래서 <laughs> 이렇게 정하면 안 돼. 좀 되게 쓸쓸. 옷 갈아입고 쓸쓸하다. 이렇게 하고 딱 보통 이렇게 누워있지 그냥. 이렇게. 애기 없으면 이렇게 좀 쓸쓸했겠지? 근데 아마 공감할 거야, 유부남들은. 와이프가 처가 간다고 하면은 이렇게 티를 내면 안 돼. 아, 그래? 몇 박? 이렇게 몇 박이라는 걸 물어보면 금지어야.
아,
처가 가? 언제?
아무렇지 않은 척.
언제? 아, 그래? 알았어. 하고
<laughs>
이렇게 또 막상 오래 집에 혼자 있으면 되게 쓸쓸하더라고. 그래서 오늘 조금 쓸쓸하네. 그래서 보통 애기가 여기 누워있으면 이렇게 애기랑 놀아주지. 이런 거 딱 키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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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이거야. 내 꼬마 다섯 꼬마 여섯 꼬마 일곱. 요거 30분. 그럼 요걸 또 지루하다 싶으면 넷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그래도 지겨하다. 그럼 책.
근데 이거는 애기가 좀 컸을 때 하는 거 아닌가?
그래도 그냥 보여주면 보니까. 오호.
근데 진짜로 애기 좋아해요?
애기?
<laughs>
너무 좋지. 가링 스토어 밤하늘의 볼 Better than 루이비통 나는 유니클로. <laughs> 약간 이런 식으로 놀아주지. 이렇게 하면은 얼추 한 8시 반. 밥 먹는다 하면 한 밥 한 30분 먹으면 이제 9시면 애기 씻겨야 돼. 씻기는데 한 30분 걸리고.
약간 대한민국 직장인의 그냥 딱 그 노멀함이네.
다 노멀한 딱 프로세스. 그럼 몇 시면 나는 이제 남은 시간이 1시간밖에 없는 거야. 그렇게 일주일. 그렇게 보면.
난 결혼 안 할래.
아니 근데 너무 행복해. <laughs> 근데 그 애기가 주는 기쁨이, 제가 요거 개면서 해도 되나? <laughs> 보통 애기 옷이 이렇게 항상 빨면은 개야 되는데 와이프가 많이 개는데 오늘은
아니 솔직히 나는 형이 결혼한 것도 솔직히 안 믿기고 애기 낳은 건 더 안 믿기는데 형이 사실 그전에는 좀 망난이었잖아요.
응? 난 할 수 망난이라는 표현이 상당히 거슬러거리네. 애기. <laughs> 꿈을 꿈을 꿈. 결혼은 나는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게 막상 또 애 아빠가 되는 느낌은 좀 다르네.
애기를 낳으니까.
이거 참 귀엽다.
<laughs> 씨.
귀여워. 귀여워.
아니 뭔가 사랑하는 척하는 것 같아.
척이라, 너는 척이라는 새끼야. 사랑하는 척이 아니라 그 결혼했을 때는 이제 와이프랑 나랑 좋아하는 캠핑이나 이런 거를 또 아이 시끄러? 갈 수 있었어 따로. 그것도 나는 굉장히 좋았어. 같은 취미고 뭐 너도 한번 우리랑 같이 가봤지만 그냥 술 먹고 뭐 불멍하고 이런 게 굉장히 힐링이었어. 근데 이제 애기가 생기니까 그런 걸 이제 못하니까 처음엔 좀 힘들었지. 와이프는 집 밖에 못 나가고 나도 집 이제 도착해서 계속 육아만 하니까 좀 힘들었는데.
애기가 미웠겠네.
미우진 않지 새끼야.
<laughs>
너 새끼. 말이 좀 자연스럽게 계속 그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데 애기 너무 귀엽지? 신기해. 지금도 솔직히 말하면 채원이 너무 보고 싶어.
둘째도 생각 있어요 그러면?
둘째는 나도 있었으면 좋을 수도 있는데 와이프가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직까지는 생각은 없지.
아.
얘가 좀 커야 아직 뭐 한 4달밖에 안 됐으니까 아직 머리에도 이렇게 안 들어가.
<laughs>
이런 거 나 와이프가 보면 굉장히 화나니까. 크리스마스 새롭게 나온 에디션.
애기 낳고 싸운 적도 있어요?
싸운 적이 있지. 싸울 수밖에 없지 사람이. 진짜 그냥 말투? 아씨 말투 왜 이렇게 띠꺼워? 큰 게 하나도 아니야. 아 너 왜 말투 그렇게 해? 내가 뭐 아닌데?
<laughs>
이런 식 싸움 나지.
그러면은 애기 낳기 전에 많이 썼어요? 애기 낳고 후에도 많이 썼어요?
별로 뭐 그렇게 많이 싸우진 않았어.
아, 그러니까 그냥 전체적으로?
애기 임신했을 때 시비 걸면 그건 나쁜 새끼지. <laughs> 애기가 있는데 너 혼자 먹어. 난 애기랑 있을 거야. 나 밥 안 먹고 애기 쫄쫄 굶을 거야. 이렇게 하면은 <laughs> 애기 비장의 필살기. 그러니까 무조건 좀 지는 게임. 나 애기랑 아무것도 안 먹고 좀 그럴 거야.
형이 연애를 한 1년 했나?
아니지, 한 2년 반 했지.
아, 그렇게 오래 했었네?
행복해?
<laughs>
그리고 이게 육아를 하다 보면은 체력이 확실히 딸려져. 움직이고 운동하는 걸 좋아하는데 이게 집에만 있으니까 배에 살만 쪄서 나는 항상 요 턱걸이를 좀 많이 하지. 이렇게 소리 내다가 이렇게 너무 힘들 때, 이거 헬스 하시는 분 다 알 거야. 마지막 힘들 때 짜내는 거. 이런 소리가 억지로 나. 그리고 나의 또 새로운 취미가 이 신발.
이거는 근데 좀 오래되지 않았어요?
이런 거 좀 좋아하지. 근데 요것도 와이프가 이해를 못하지.
왜 이거는 재테크잖아.
재테크인데 요번에 한 게 좀 폭망했어. 졸라 떨어졌어. <laughs> 개손해.
근데 신발 없네, 이거밖에 지금은?
요게 나야. 지금은 없어. 이제 유부남이니까 용돈 받고 하니까 기존에는 뭐 옷도 많이 사고 그런 거 했는데 씨발.
아,
<laughs> 내가 그리고 보디빌더 상급 자격증이 있어.
그러니까 형이 나 운동 가르쳐줬잖아요.
운동할 때 보통 레터럴 레이즈를 그냥 이렇게 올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걸 한번 돌리고
<laughs> 아니, 입 모양 왜 그렇게.
요 나만의 그거 뭐랄까? 루틴?
<laughs>
그러면 보통 한 10시 돼.
솔직히 나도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은 결혼을 할 때가 슬슬 오잖아요. 먼저 해본 사람으로서 장려해요? 아니면은 하지 말라라고 하고 싶어요. 솔직하게.
결혼은 아주 좋은 거야. 근데 너 성격에 너가 여자 좀 손찌검을 잘하는 편이잖아. 술 먹으면.
<laughs> 아니, 이렇게 나가면 진짜인 줄 알잖아.
이게 뭐랄까, 내가 말하는 딱 여성만 피하면 돼. 또 택배가 왔네, 내 돈으로.
애기 거 아니에요? 애기 거?
설마 내 깜짝 선물? 하나 더 있어. <laughs> 아, 냄비네. 요리도 못하는데 냄비를 샀어. <laughs>
<laughs> 누나 요리 잘하지 않아요?
잘하는데 2시간 걸려.
<laughs>
<laughs> 이런 건 나가면 안 되잖아. 귀엽네.
이쁘다.
이쁜데 요리를 못해. <laughs> 근데 결혼은 아주 행복하다는 거. 애기 있는 것도 너무 좋아. 진심.
<laughs> 우리 채널은 게스트가 끝인사 하거든요.
응. 응. 끝인사?
네.
뭐랄까, 결혼은 책임감이 따라. 너가 책임질 수 있으면 하고 후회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내 생각에는 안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. 결혼 진짜 추천합니다. 옛날에는 아, 막 결혼 언제 해? 언제 할까? 뭐 해? 이런 거에 대한 좀 불안감? 그래도 해야 된 남은 숙제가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면 이제 숙제가 끝마치고 중간고사가 끝났는데 바로 기말고사인 느낌.
그리고 마지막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줘야 돼요.
9명밖에 없는 채널에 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
아씨,
<laughs>
아, 냄새나, 씨.
이분 아씨, 냄새 개쩐다.
냄새나. 선물 보냈어요, 지금.
뭐?
<laughs>
개꿀이다. Thank you, thank you.
나 갈게요, 그러면.
가.
네. 결혼 생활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아.
그래? 뭐 선물 같은 거 없냐?
<laughs> 갈게요.
어디 아프게?
<laughs> 나는 절대 결혼하면 안 되겠다. 개 불쌍하네.
가.
<laughs>
모두 안 사왔냐, 쌍놈 새끼?
갈게요.
어.
지금 한 달에 얼마 버시나요?
2천 정도는 찍지 않았나.
한 달에 2천?
근데 이런 달이 많지는 않아.
그러면 저번 달엔 얼마 버셨어요?
1,500? 밤낮으로 일을 한 거야. 우리 직업은 약간 그런 게 있어.
아, 그러면 예.
일을 많이 하면은 돈을 많이 벌 수 있고.
네. 네.